2026년형 현대 포터 H100은 일상적인 업무를 위한 실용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소형 상용 트럭입니다. 특히 한국을 포함한 다양한 신흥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차량으로 소규모 비즈니스나 자영업자들이 배달, 건설, 운송 등 다양한 용도로 신뢰하고 사용하는 모델입니다. 단순한 설계와 넓은 적재 공간, 그리고 오랜 기간 검증된 내구성 덕분에 포터 H100은 많은 사람들에게 믿을 수 있는 업무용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포터 H100은 2.6L 자연흡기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약 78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출력 수치는 높지 않지만 최대 167Nm의 토크를 2200rpm에서 발휘하여 무거운 화물을 운반하거나 도심에서 운전하기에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5단 수동 변속기는 부드러운 기어 변속과 연료 효율성을 제공하며 장기적인 내구성 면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65리터 연료 탱크는 장거리 운행에도 적합해 자주 주유하지 않아도 됩니다. 차량의 외형은 실용성에 초점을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4850mm, 너비는 1740mm, 높이는 1970mm이며 휠베이스는 2430mm입니다. 지상고는 185mm로 다양한 도로 환경에 잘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적재함의 크기는 2785 곱하기 1630x 355mm로 총 4.54제곱미터의 넉넉한 적재 공간을 자랑합니다. 공구, 자재, 배달 물품 등 다양한 물품을 운반하기에 적합한 사이즈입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견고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륜에는 더블 wishbone과 torsion bar, stabilizer가 적용되어 있으며 후륜은 반타원형 리프 스프링을 사용합니다. 이로 인해 무거운 짐을 실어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동 시스템은 전륜에 통풍 디스크 브레이크, 후륜에는 드럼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으며 적재 중량에 따라 제동력을 조절하는 load sensing 밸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단순하고 실용적인 구성을 갖추고 있으며 3명이 탑승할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내구성 높은 소재로 제작되어 작업 차량으로 적합합니다. 일부 모델에는 에어컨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여름철 운전 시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계기판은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유압 보조 방식의 스티어링은 짐을 실은 상태에서도 부드러운 조작을 돕습니다. 2026년형 포터 H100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파키스탄 등지에서도 현지 조립되어 공급되고 있으며 덕분에 부품 수급이 원활하고 가격 경쟁력도 뛰어납니다. 보증 기간은 4년 또는 10만 킬로미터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245만 파키스탄 루피, 한화로는 약 2천만 원 수준으로 실용성과 가성비를 모두 갖춘 차량입니다. 첨단 안전 장비나 최신 인포테인먼트 기능은 부족할 수 있지만 포터 H100은 단순함에서 오는 신뢰성과 유지관리의 편리함이 장점입니다.
오랫동안 다양한 업종에서 사랑받아온 이유는 바로 제 역할을 확실히 해내는 차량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신뢰할 수 있는 업무용 차량을 찾고 있다면 2026년형 현대 포터 H100은 매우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